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 팀라이더 최영훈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바인딩, 바인딩 참 중요하죠. 데크는 바뀌어도 바인딩이 바뀌면 어설픈 그런 걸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필에 맞춰서 바인딩. 자, 색상, 색상 한번 보세요. 색상 자체가, 자, 오렌지색인데 오렌지색 자체가 촌스럽지가 않아요. 이 색깔은 촌스럽지가 않고 좀 고급스러운, 좀 퀄리티 있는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, 자, 그리고 스트랩, Gummy 스트랩이라는 게 들어갔는데, 자, 한번 따볼게요. 자, 이거는 잡아 당겨도 끊어지지가 않아요. 사람들이 대부분 고무 바인딩이라고 하면은 끊어질까 봐 걱정을 하는데 절대 끊어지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끊어지게 된다면 서비스가 무조건 백 퍼센트 됩니다. 다른 브랜드에 똑같이 됩니다. 저희도. 그리고 여분 검정색이, 이건 지금 컬러가 자체가 오렌지예요. 근데 여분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. 여분 자체가 여섯 컬러, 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스트랩 자체의 밴드가 검정색이에요. 또 심플한 걸 좋아한다, 화려한 걸 좋아하는 사람은 오렌지지만 심플한 걸 좋아한다, 검정색이에요. 그리고 케이 나인의 소재로서, 자, 예전에는 이게 조금씩만 이렇게 넓게 박혀 있어서 이 각도 자체를 잘 못 맞췄어요. 근데 지금은 내가 원하는 각도를 맞출 수 있게 첨첨히 다 돼 있어요. 이 모든 바인딩을 신을 때 보면은 사람들이 너무 인터벌이라고 하죠. 너무 오래 걸려요. 근데 그런 거를 다 따져고 봤을 때는 보면은 심플하게 안에, 자, 이너 부츠도 있어요. 그리고 충격 흡수하는 폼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심플하게 딱 세 가닥 넣었습니다. 근데 이게 안 받쳐주냐? 아니에요. 너무 강하면서도 또 이 필이라는 데크와 모델과 같이 공격적인 성향을 띠지만 또 부드러운 면도 있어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자, 이상 보드코리아 팀라이더 최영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!